안녕하세요. <laughs> 중국 코스분들과 사용할 수 있는 필수 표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서 있는 코스와 사진을 찍고 싶을 때 하는 말, 사진 찍어도 될까요? 를 중국어로
可以给你拍照吗？可以给你拍照吗？
찍을 때, 네. 자, 이번에는 그 코스분이랑 같이 사진을 찍고 싶을 때 앞으로 가셔가지고, 네, 이렇게 같이 셀카 찍어도 될까요? 를 중국어로
可以集邮吗？可以集邮吗？
이렇게 찍으시는 게 이제, 네, 지요. 셀카 요청할 때는 뭐 어떻게 말하죠?
可以自拍吗？
네.
可以自拍吗？
네. 이렇게 하는 게 찌파이. 전신 사진으로 같이 찍고 싶을 때 있잖아요. 지나가는 사람한테 부탁을 해야 되는데,
可以帮我拍照吗？可以帮我拍照吗？
혹시 사진 하나만 찍어줄 수 있나요? 네.
하나, 둘, 셋. 딱 멈출게요. 하나, 둘.